네, 반갑습니다. 코인승부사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3월 12일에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당한 썸씽코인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아무래도 지금 썸씽코인 주주분들 시간이 지나도 계속 고생 중이실 텐데 오늘 그 해결 방안을 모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썸씽코인이 상폐당한 이유가 해킹 사고 때문에 상폐를 당했었는데 원인을 제대로 파악 못해서 닥사 소속 거래소 모두 상폐를 당했죠. 이 중에 갤럭시아 코인만 buyback으로 복구해서 고팍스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맹점은 썸씽 재단에서도 다시 재상장을 할 수 있게끔 지속적인 프로젝트들을 업데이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단 재상장하게 되면 국내 거래소보다는 해외 거래소 쪽으로 시선을 돌릴 것 같은데 2년 이상 거래를 지원한 경우에는 국내 상장이 될 때 일부 기준을 건너뛰는 베네핏이 있죠. 이제 썸씽코인이 토큰 swap 페이지를 오픈했는데 거래소 지원 없이도 swap을 할 수 있게 됐죠. 이제 내용을 살펴보면 해킹 사건에 대한 영향을 완화하기 위한 과정으로 신규 contract를 통해 토큰을 신규 발행하고 그리고 구현을 한 건데요. 기존 보유자분들도 이미 토큰 swap을 했을 거고요. 이제 migration에서 해커들은 모두 걸러졌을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만큼 유통량이 크게 줄어들었을 텐데 이건 수요가 생기면 다시 한번 거래소에서도 충분히 상장 가능성도 엿보고 있다는 거죠. 일단 기존 해킹 이슈는 재단에서 모든 지갑 주소를 식별했기 때문에 더 이상 피해가 발생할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요. 중요한 건 썸씽 재단에서도 SSG 토큰으로 변경해서 향후 거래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죠. 이제 썸씽 상장 이후에 차트를 보시면 짧은 기간 내에 거의 10배 이상 급등을 했는데요. 어느 정도 덩치 있는 위메이드가 재상장을 했을 때도 큰 급등이 이루어졌었죠. 썸씽이 상폐빔으로만 이제 130%가량 올랐었는데 이게 재상장이 된다면 이전 썸씽의 시가총액을 한번 본다면 하루 만에 몇백 퍼센트 급등도 가능할 겁니다. 이건 정말 큰 상장빔을 노려볼 수 있다는 얘기인데 아마 국내 거래소에서는 바로 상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기존 스왑된 물량을 가지고 있는 보유자들이 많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 다시 SSG로 재상장되면 모두 물량을 다 던져버리겠죠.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해외 거래소에 우선 재상장 후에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될 것 같은데 이미 해킹 이슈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에서는 충분히 다시 재상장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큰 swap 비율 자체도 1대1로 동일하고요. 말씀드린 대로 해킹 물량에 대한 안정성도 충분히 갖춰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빗썸이랑 업비트 동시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폐 유력한 코인들이 몇 가지 보이는데요. 이거 보유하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혹시나 지금 1,000원 미만 동전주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저희가 어떤 코인인지 체크 한번 해보고요.
상폐 코인이 맞는지 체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리스트 세 가지는 저희가 정보를 가져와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꼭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상폐 가능성 있는 코인을 보유 중이시면은 빠르게 손실 없는 구간에서 정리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한 피드백도 다 드릴 거고요. 만약에 보유 중인 코인 확인 후에 상폐 코인이 아니면 종목 진단을 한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썸씽 보유자분들은 제가 승률 높은 검색기라도 무료로 챙겨드릴 테니까 이걸로 단타 매매 한번 해보세요. 꽤나 수익 잘 나올 겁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린 대로 해당 상폐 코인이 업비트, 빗썸 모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거래소 중에 한 곳이라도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게 100% 무조건 상폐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상폐 가능성이 유력하다, 유의 지정될 확률이 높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들어가는 비용 전혀 없으니까 이런 리스크 그냥 한 번 정도는 살펴보셔야지 조금이라도 마음이 편하시겠죠. 요즘에 정말 잡코인들이 많은데 스테이블한 코인 말고 시총이 낮은 동전주 그리고 엽전주 중에 매수할 예정이시거나 아니면 매수를 하셨거나 관심 갖고 지켜보시는 분들은 이번 상폐 가능성 있는 이 정보 꼭 알아가 보시고요. 어차피 손해볼 게 전혀 없는 게 일단 저희가 확보한 재료인데 여러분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으니까요. 손해볼 건 전혀 없고 대신 좋아요, 구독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9627-3205번으로 문자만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현재 보유 중인 코인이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 그 상폐 유력한 코인이 아니라면 정말 다행인 거고요. 필요하시면 현재 보유 중인 코인도 종목 진단 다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